네, 마곡지구와 관련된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이 마이스 시설과 그 일대에 들어서는 복합 쇼핑몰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이 강서구의 전통시장 상인들이 마곡지구에 지어지고 있는 여러 대규모 복합 쇼핑몰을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겠다며 총력 투쟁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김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서구의 전통시장 상인들이 기자회견을 여는 등 본격적인 공동행동에 나섰습니다. 마곡지구에 들어서는 여러 대규모 복합쇼핑몰 때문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막기 위해서는 우리
전통시장 상인들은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현 심각한 상황을 알리기 위해 기자회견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이마트에 이어 롯데몰이라는 복합 쇼핑몰이 생기면서 공항시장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우리는 옆에서 공항시장이 몰락해가는 과정을 직접 봤습니다.
골목 상권을 초토화시키려는 현실 앞에 강서구 내 전체 전통시장 상인 그리고 골목 상권 상인들의 생존권이 벼랑 끝으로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마곡 복합쇼핑몰 입점 저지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였고, 이제 두 번 다시 그 악몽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죽음을 불사하고.
복합 쇼핑몰이 마곡지구에 조성되면 주변 15km 안에 있는 상권들이 매출에 큰 영향을 받게 된다고 이들은 강조했습니다. 강서구는 물론 인근 다른 자치구를 비롯해 경기도와 인천시 일부 지역까지 타격을 입게 될 거라고도 했습니다. 이런 우려에 서울시 상인연합회 등도 강서구 전통시장 상인들의 공동행동에 힘을 실었습니다.
강서구는 물론 마포, 종로, 서대문, 은평, 구로도 서울 약 11개구 이상 지역 상권에 미치는 심각한 위기상황을 결코 좌시하지 않겠으면은 강서 지역 복합쇼핑몰 입점 저지 비상대책위원회와 함께 총력 투쟁하고자 하며.
강서구 전통시장 상인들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끝까지 복합쇼핑몰 입점을 막겠다며 집회와 추가 기자회견 등 총력투쟁을 예고했습니다. 또 강서구청에는 지역 자영업자들의 생존권 보장을 위한 대책을 세워줄 걸 요구했고 국회에는 복합쇼핑몰 규제 법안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